센터에 가면 통짜 교환, 서비스센터 가게 되면 부속대 칠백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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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백칠십. 보통 수리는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비용이면 수리가 가능합니다.
와우.
쌍용 자동차의 코란도 C에 들어가 있는데 모양은 조금씩 다른데 체어맨 W도 그렇고 어, 투리스모도 마찬가지고 보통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도에 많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지니맵을 쓰고 있습니다. 얘도 부팅 불량, 전원 불량, 뭐 터치 불량 다양하게 나옵니다. 얘도 센터에서는 굉장히 비싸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큐엠쓰리에 이천십이 년부터 탑재가 되어 나온 순정 에이브이엔 시스템입니다. 지도는 티맵이 들어가 있는데 보통, 어, 지금 많이 입고가 되는 건 십사 년, 십오 년 제품들이 전원 불량으로 많이 입고가 됩니다. 센터에 가면 통짜 교환 금액은 백오십, 에스엠 파이브의 제품에 나, 이건 스마트 커넥트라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천십이 년부터 얘도 이제 티맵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얘도 대부분 고장 증상은 전원 불량, 그 다음에 부팅 불량. 이 제품은 지금 전원 불량으로 입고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얘도 내비게이션이 고장이 났는데 오디오까지 안 되죠. 연동이 되어 있다 보니까 내비가 고장나면 오디오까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센터 가면 통짜 교환, 금액은 백오십. 그 다음에 요즘 벤츠 제품 중에 보면 이 두 모델이 가장 많이 들어옵니다. 요거는 이이이공에 들어가 있는 순정형 내비게이션입니다. 요거는 그 지엘에이 제품의 벤츠 지엘에이 제품에 들어가 있는 순정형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보통 십사 년, 십오 년 제품이 많이 입고가 되는데 고장 증상은 깜빡임, 전원 불량 요런 게 많이 입고가 되고, 요거는 이제 벤츠 S, S 클래스에 들어가 있는 커맨드라고 하죠. 부속대가 보통 천이백까지도 하는. 요거는 아우디 에이식스 엠엠아이라고 하죠. 요거는 이제 보통 아우디 에이식스 엠엠아이가 나가게 되면 대부분 다 전원이 죽고, 그 다음에 엠엠아이 컨트롤러가 죽고 모니터가 죽게 됩니다. 요거는 서비스센터 가게 되면 부속대 칠백칠십, 어, 공임을 따로 들여서 교체를 해야 돼요. 요것도 지금 우리 같은 업체에서는 많이 수리하는 제품, 거의 한 십분의 일 정도의 금액이면 충분히 수리가 가능합니다.
와우.
이건 폭스바겐 이엑스박스 쓰리하고 쓰리하고 요거는 폭스바겐 순정 알엠에스 오백십이라는 제품인데 여기 세트죠. 요거는 이제 지니맵을, 지니맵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요거는 순정 인포 시스템에 이제 우리나라 들어가 있는 지니맵이 이렇게 세트가 순정으로 나오는 제품이에요. 고장 증상은 대부분 신호 없음이라고 떠요. 물론 모든 다 수리 가능하고요. 그 센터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수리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통짜 교환이 아닌 실제로 고-, 고장난 부위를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부위를 교체하면 돼요. 수입차들은 실질적으로 보드가 굉장히 튼튼해요. 그래서 고장나는 부위만 고장이 나요. 비싼 제품일수록 보드가 튼튼하기 때문에 제대로 수리만 하면 오랫동안 고장 없이 사용이 가능해요.
보통 뭐 종류도 다양하지만 그래도 수리 기간이랄까요? 어떻습니까?
수리기간은, 실질적인 수리기간은 보통 긴 거는 세 시간, 짧은 거는 한 시간 정도 걸려요.
어, 어, 생각을 많이 안 걸리시네요.
이 정도로 그렇게 오래 걸릴 필요는 없어요.
와우.
이 현대기아차는 어떻습니까, 사장님? 자동차는.
현대 기아차는 아직까지는 많이 들어오지 않아요. 특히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인포 시스템이 지금부터, 이제부터 소나타라든가 이런 게 이제부터 들어오지, 요게 지금 현대차인데 투싼 아이엑스인데 아직까지는 많이 들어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현대 기아차가 아직까지 그 인포 시스템이 좀 늦은 편이에요. 수입차가 많은 이유는 뭐냐면은 훨씬 십 년 이전부터 기본적으로 인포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고장들이 많이 나고, 우리나라 차들은 이제서야 조금 조금씩 들어가는, 특히 뭐 쌍용이라든가 뭐 세보레 차라든가 삼성차라든가 이런 것들이 현대기아보다는 조금 더 빨리 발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발빠르게 수리가 들어오는 거죠.